저렴한 임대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절한 임대주택을 소개합니다. 신도시의 아파트를 월세 3만원대로 매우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초기 입주 시 보증금 납부가 부담스러운 분들은 다른 주택들보다 훨씬 저렴한 임대 보증금 수준으로 공급되며 최대 50년간 장기간 거주할 수 있는 임대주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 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양주시 옥정신도시의 영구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구임대주택이란 수급자, 유공자, 지원 대상 가구, 고령자 등 사회보호 계층을 대상으로 최대 50년간 거주할 수 있는 가장 저렴한 임대주택 중 하나입니다. 지도를 보며 오늘의 대상 주택의 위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옥정 LH 8단지는 이곳에 위치해 있고 LH 16단지는 이곳에 있습니다. 8단지와 16단지 사이로 상업시설이 모여있는 지역과 중앙공원, 그리고 자전거길이 있는 천변 산책로가 잘 갖춰진 전형적인 신도시의 주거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상 주택의 공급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공급 유형은 23형과 24형이며 일반 공급과 고령자, 주거약자용 주택이 있고 모집 인원은 총 76세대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임대료는 면적별로, 계층별로 다르게 적용되고 있는데요. 적용 구분은 가군과 나군으로 수급자에 해당하거나 취약계층에 해당하는 분들은 가군으로 더욱 저렴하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임대료는 가군의 경우 계약금 11만원을 포함하여 228만 6천원이 임대보증금이고 이때 월 임대료는 45,520원입니다. 나군의 경우 계약금 70만원을 포함하여 1,400만 4천원이 임대보증금이고 이때 월 임대료는 98,590원입니다. 만약 임대보증금을 증액하거나 감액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호 전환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가군의 경우 보증금은 최소 128만원부터 최대 528만원까지, 월 임대료는 3만원부터 47,000원까지 조절할 수 있고 나군은 보증금을 최소 300만원부터 최대 2,500만원까지, 월 임대료는 4만원대부터 12만원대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24A형과 B형도 같은 수준의 임대 조건으로 공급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금회 대상 공고의 신청 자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집 공고일 기준 양주시에 주민등록이 등재된 만 19세 이상인 무주택세 대구성원으로 다음 소득 및 자산보유 기준 그리고 신청 순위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먼저 소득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반 계층의 소득 50%입니다. 1인 기준 월 소득 234만원 이하, 2인 가구 300만원 이하, 3인 가구는 335만 원 이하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유공자 계층이나 1순위 장애인 등 소득 70%입니다. 1인 가구 301만 원 이하, 2인 가구 400만 원 이하, 3인 가구 470만 원 이하, 월평균 소득 100%의 기준은 1인 가구 402만 원 이하, 2인 가구 550만 원 이하, 3인 가구 671만 원 이하입니다. 영구임대주택의 자산 보유 기준은 세대 구성원 전원이 보유한 총자산이 2억 5,500만 원 이하, 자동차 가액 3,683만 원 이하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선정 기준입니다. 입주자 선정 기준은 수급권자와 일반 계층으로 나뉘는데요. 일반 공급의 1순위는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 위안부 피해자, 보호 대상 한부모 가족, 만 65세 이상 저소득, 고령자, 노부모 부양가족, 유공자 계층, 저소득 장애인이 해당되고 2순위는 소득 50% 이하의 일반 계층과 소득 100% 이하의 장애인 계층이 해당됩니다. 주거약자용 주택의 선정순위는 5순위까지 나누어져 있는데요. 1순위는 의료급여, 생계급여 수급자, 수급권자에 해당하는 노부모 부양가족, 유공자 계층, 2순위는 소득 50% 이하의 일반 계층 등 각 순위별 요건은 화면의 순위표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공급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접수 방법은 현장 접수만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은 2023년 4월 26일부터 4월 28일까지 오전 9시에서 오후 6시에 신청 가능하고 신청 장소는 양주시에 있는 행정복지센터로 제출, 서류를 구비하신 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8월 18일 예정되어 있으며 계약 체결은 8월 30일부터 9월 1일까지입니다. 신청 시 구비해야 하는 서류는 공통으로 공급신청서, 개인정보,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자산 보유 사실 확인서, 중복선정 불가 사항 확인서, 주민등록등본이 있고 필요에 따라 추가로 구비하셔야 하는 서류들이 있는데요. 4월 19일 이후 주소 변동이나 세대주 변동이 있는 경우 변동사항이 표기된 주민등록표 초본이 필요하며 등본상 배우자를 확인할 수 없다면 외국인 등록증이나 가족관계증명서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 외 배점 용도로 신혼부부의 경우 혼인관계증명서, 기타 자격증명서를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의사항은 양주시청 및 행정복지센터에서 가능하며 031-8082-6562 또는 1600-1004로 문의 가능합니다. 이것으로 양주시 옥정신도시의 영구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이번 공고는 계층에 제한이 있는 공고이지만 임대주택 중 가장 저렴한 공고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저렴한 공고나 제한사항이 없는 공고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